안녕하세요. 건강은 균형이다. 한의사 류수업입니다. 오늘은 노화를 예방하고 젊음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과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말초신경과 말초혈관 구석구석 기혈이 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기혈순환이 잘 되게 할까요? 그것은 자율신경 기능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율신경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교감신경은 한방적으로는 양의 작용이라 보고 있는데요. 교감신경은 아침과 낮 사이에 부교감신경에 비해 우위적으로 활동하는 신경입니다. 주로 신체 활동, 운동, 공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작용을 하게 됩니다. 부교감신경은 음의 작용으로 보고 있는데요. 주로 저녁에서 밤 사이에 교감신경에 비해 우위적으로 활동하는 신경입니다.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들거나 쉬거나 주무실 때 작용하는 신경입니다. 이런 자율신경이 균형이 깨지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게 돼서 그게 잘 해소가 되지 않아 쌓이게 되고요. 호르몬이 불균형이 오게 되고 오장육부 기능이 떨어지게 되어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젊음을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는 자율신경이 잘 조절이 되고 건강하게 유지하고 관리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방적으로 자율신경 기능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운동법인 임맥, 동맥 운동법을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법을 소개 말씀드리기 전에 임맥, 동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맥은 양기를 감독한다 해서 동맥이라 불리는 경락인데요. 동맥은 꼬리뼈에서 척추를 타고 머리를 관통해서 윗입술에 흐르는 경락입니다. 이 동맥이 잘 흘러야 몸에 양기가 잘 순환이 돼서 오장육부 기능이 좋게 됩니다. 임맥은 음기를 담당하는 경락인데요. 임맥은 아랫배에서 배를 관통해서 아랫입술까지 흐르는 경락입니다. 이 임맥이 잘 흘러야 우리 온몸의 음의 작용을 조절해 주어서 오장육부 기능이 튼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양 조절을 잘 해서 자율신경이 조절이 잘 되게 해서 건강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임맥, 동맥 운동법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노화 예방과 젊음과 건강을 유지시켜 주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임맥, 독맥 운동법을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을 하시기 전에 바닥에 쿠션이 있는 침구류를 깔아 주십시오. 자, 그리고 독맥 운동을 하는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는 발목을 붙여 주시고요. 무릎도 붙여 주시고 몸 중앙으로 일직선을 되게 하시고요. 뒤로 구르시기를 하셔야 되는데 독맥이 꼬리뼈에서 허리를 지나서 윗입술로 흐르는 경락이기 때문에요. 구를 때 꼬리뼈에서 뒷목까지 바닥에 잘 닿도록 굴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르실 때 호흡을 뱉으시면서 구르시고 호흡을 들이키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보통 1분에서 시작해서 점차로 5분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독맥 운동 해보겠습니다. 자, 숨을 뱉으시고 뒤로 구르시고, 자, 다시 올라올 때 숨을 들이키고 꼬리뼈와 뒷목이 닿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임맥 운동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임맥 운동 요령은 오목가슴에서 출발해서 배꼽 아래 5cm까지 임맥의 혈자리들을 지압해 주시면서 허리를 굽혀 주셔야 되는데요. 누르면서 허리를 굽혀 주실 때 입을 통해서 숨을 자연스럽게 뱉으시고 몸에 있는 탁기가 빠져나간다 생각하시고요. 몸을 일으키면서 자연히 호흡을 코로 들이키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그 요령을 3회에서 5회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오랫동안 숨을 뱉게 되면 약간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땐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가슴에 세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대시고요. 자, 숨 들이키고 뱉으시면서 허리를 구부리시고요. 고개를 완전히 숙이지 마시고 엉덩이를 뒤로 빠진다 생각하시고 허리는 굽히지 않고 엉덩이 뒤로 빼시면서 다시 숨 들이키고 뱉으시고 시선은 정면으로 응시해 주시고요. 다시 숨을 뱉으실 때는 입을 통해서 뱉으시고 올라올 때는 코로 숨을 들이키십시오. 아랫배 5cm까지 충분히 눌러주시고 뱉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